안녕하세요, 진테이토입니다. 제가 또 리뷰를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어제 다이소에 가서 직접 쇼핑을 해왔거든요. 튤립 에디션이 나왔다고 해서 오늘 짜자잔 이렇게 사왔습니다. 저는 가기 전에 막 검색을 해보고 갔는데 엄청 뭐가 많았거든요. 컵도 있고 여러 가지 많았었는데 그 다이소는 아직 벚꽃이랑 피치 에디션이 남아있어서 얘는 별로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있는 것들을 거의 다 사오긴 했는데 몇 개 못 보여드리는 것들이 있어서 조금 아쉽다는 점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보여드릴게요. 짠! 집에서 신는 슬리퍼인데 그냥 귀엽게 무난하게 나온 것 같아요. 저는 약간 이런 어두운 배경에 포인트로 컬러가 돼 있는 걸 좋아하는데 무난하게 신을 것 같긴 한데 조금 미끄러울 것 같아요. 이런 슬리퍼가 있어요. 얘랑 밝은 컬러도 하나 있었어요. 사이즈는 260이라고 써져 있네요. 사이즈도 있었나? 다른 것도 있구나. 사이즈 없는 줄 알고 그냥 있는 거 사왔는데 아무튼 슬리퍼 귀여운 것 같아요. 괜찮죠? 짠! 튤립 인테리어 커튼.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 가지 종류가 있었어요. 여기 그려져 있다. 이렇게 이거랑 이게 있었는데 저는 이게 훨씬 이쁜 것 같아서 이 아이로 사왔습니다. 얘는 뜯어서 보여드릴게요. 일단 냄새가 좀 안 좋아요. 그 쇠옷 냄새인데 좀 심각하게 나는 냄새. 빨아야 될 것 같아요. 오! 이렇게 이 정도 크기예요. 얘가 150땡인데 <laughs> 이 정도 크기인데 이쁘지 않나요? 여기 뒤에 이렇게 아예 어둡거나 아니면 그냥 흰 배경 있죠. 그런 데에다가 이런 거 걸어놓으면 인테리어 잘한 것 같고 그런 분위기 나잖아요. 그래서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 카페 같은 데 보면은 이런 거 하나씩 걸려있잖아요. 괜히 그런 거 좀 해보고 싶고 그럴 때 이거 사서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거 5,000원이고 가격도 싸니까 추천! 이게 에디션마다 뭔가 그 추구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은데 벚꽃은 약간 휴대폰 관련된 거 이런 게 좀 많았어요. 막 뒤에 그 뭐지? 그립톡이나 핸드폰 충전 연결선 이런 게 많았고 피치 에디션은 컴퓨터 관련 마우스, 키보드 이런 거였고 튤립은 문구용품인 것 같아요. 다 있는데 주된 게 문구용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메모지 이 두 개가 있었습니다. 원래 하나만 사려고 했는데 얘네는 예뻐서 두 개 다 사와버렸어요. 이거를 뜯어보면 짠! 귀엽죠? 귀여워. 빨간색? 이거 뭔가 안 쓸 것 같긴 한데 괜히 귀엽지 않나요? 너무 귀여워. 좀 약간 기분 전환으로 포스트잇 쓸 때 <laughs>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1,000원이니까 뭐 그렇게 비싼 편도 아니고 이거 그리고 크거든요? 제 손바닥 정도? 이 정도 크기여서 메모할 것도 괜찮고 빨간색은 좀 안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예쁘니까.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 진짜 잘 산 것 같아요. 이 두 개. 펜이에요. 뭐 사실 펜은 뭐 쓰는 걸 기대하고 산 건 아니지만 핑크색보다 얘가 더 귀여운 것 같아서 얘로 사왔습니다. 어떻게 쓰는 거냐면 아, 돌리면 나오는 거다. 이게 0.7이라서 얇은 펜 좋아하시는 분들은 별로 안 좋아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되게 진하게 나오는 펜 쓰는 건 별로예요. <laughs> 근데 그냥 귀여워서 하나 샀습니다. 짠! 얘네는 돈봉투. 이게 이것도 얘랑 얘랑 다른 건데 같은 걸로 색깔이 두 개씩 있었어요. 이것도 이거랑 비슷한 색이 있었고 이것도 이거랑 비슷한 색이 있었어요. 이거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오!
찍찍이에요. 헐, 이거 좋다. 저 편지 쓸 때도 편지봉투 붙이면은 그거 뗄 때 이 편지봉투 같이 뜯기잖아요. 이게 너무 싫었는데 오, 이거 찍찍이야. 왜 두 개 들어있나 했네. 얘는 세 개 들어있는데. 이거 괜찮은데요? 편지봉투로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나머지 얘는 찍찍이인 게 진짜 좋다. 아예 다르네. 이거는 그냥 돈봉투였고 이건 편지봉투였어요. 앞뒤에 아무것도 없어. 그냥 레터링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편지지예요. 이 안에 있는 게 원래 편지지였고 여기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다 글을 쓰면 이렇게 안에다 넣는 거구나 얘는. 이것도 이쁘다. 근데 이 뒤에 thank you가 좀 별론 것 같아요. 금색이거든요? 검정색으로 보이는데 금색이에요. 안에 편지지는 너무 예쁜데 글씨가 다른 거였다면 뭐 그냥 없네요. 차라리 안 써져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짠! 이게 뭔가 싶죠? 저 처음에 딱 보고 뭐지? 이랬는데 이거는 냄비 받침이에요. 냄비 받침 이쁜 거 쓸 필요 뭐가 있나 싶기도 한데 이런 거 있으면 괜히 기분 좋아져서 좋을 것 같아요. 뭐 기스가 되게 많이 가 있긴 하네. 왜 이러지? 근데 전 괜찮은 것 같아요. 우리 집은 맨날 그 고무로 된 거 쓰는데 가벼워서 좋지만 크기도 약간 작고 이쁘지 않아요, 사실. 뭔가 놓을 때 그냥 사실 그냥 이뻐서 산 거예요, 이것도. 그리고 이제 마지막입니다. 짠! 이쁘죠? 다이소에서 웬만하면 화장품 절대 안 사는데 이거 너무 예쁘게 통이 나와가지고 사버렸어요. 그리고 세 개가 같이 들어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발라볼게요. 중요한 건 효능이죠. 이거 향도 다 다르네. 얘는 Sweet Rosy, 얘는 슈가 러브, 얘는 화이트 드림. 저는 통은 얘가 제일 예쁘지만 이걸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. 이거 그냥 바디로션, 그 약간 대표적인 바디로션 냄새다. 많이 바르니까 조금. 근데 바르자마자 약간 없어지는 것 같아요. 촉촉해지는 느낌보다는 그냥 없어지는 느낌? 촉촉해진 건가? 그건 잘 모르겠어요. 그 다이소 화장품에 대한 강박관념, 편견이 있는 건가? 근데 진짜 이게 몇 초 지났는데 바로 없어지네 그냥. 촉촉한 느낌이. 냄새는 세 개 다 제가 좋아하는 게 없어요. 이거는 근데 개인적인 거라서 뭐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여기는 이제 아예 없어졌고 통 예뻐서 그냥 전시하려고 사는 거면 모르겠는데 손 거칠어져서 이거 바르려고 사는 거는 비추천. 뭐 냄비 받침, 커튼, 이거 돈봉투 이건 괜찮은데 핸드크림은 그 사실 제가 제일 사고 싶었던 거는 그 튤립 그려진 투명 컵이 있거든요. 그거를 사고 싶었는데 거기 없어서 너무 아쉬웠어요. 아인슈페너 먹을 것 같은 잔. 제가 여기 이렇게 사진으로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저는 못 샀지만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튤립 에디션은 아닌데 이제 곧 5월이고 가정의 달이고 어버이날이 있잖아요. 이쁘죠? 1,000원. 이거 너무 작고 귀여워서 꽃이랑 같이 선물해드리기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것도 같이 사왔습니다. 이거 너무 귀여워. 자, 그러면 다이소 튤립 에디션 리뷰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제 마지막 영상이 될 거예요.
이제 제 채널에서 저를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리뷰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안녕!